여기서는 대량 사육한 방식에서 이령들이 살고 있는 방인데 한번 볼까요? 네. 여기는 굉장하죠. 요거는 이제 알에서 부화한 지 한 15일 정도, 그 정도 된 굼벵이들입니다. 네, 가까이 와서 클로즈업 좀 해줘 보세요. 네. 그리고 이쪽에 쭉 봐주세요. 이것도. 네. 이 전체 대량 사육한 방식에서 이 정도 양은 크기가 한 4m 30 정도 되는데 이 속에서 3년까지 보내게 되면 약 40kg 정도 양이 됩니다. 리빙 박스 같은 경우로 보면 120개 정도의 리빙 박스를 이 한 곳에서 키운다고 생각하면 되겠죠. 네, 그래서 이것은 습도 관리하는 것도 문제가 안 됩니다. 습도도 그냥 물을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. 지장 없습니다. 잘 큽니다. 위에가 좀 말랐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물을 직수를 통해서 뿌려주면 습도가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